천불이 싼 거예요. 그래서 보험료 천불 아끼려고 남자가 여자로 바꿨어요. 뉴욕시의 한 사람이. 이러니 뭐 군대 안 가려고 여성으로 바뀌는 건 칩상이겠죠. 근데 여러분들 기억해 두세요. 우리나라 국민들은 약 칠십오 퍼센트가 반대예요. 찬성의 다섯 배가 반대예요. 이거를 우리가 들이대면서 정신 차리고, 어? 우리 헌법에도 없는 이상한 성 인정하거나 그런 거 하면 안 된다. 그리고 국민들의 뜻이 이거다. 그래서 이런 일이 있어서 대법원이 잘못된 판단 내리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외치셔야 됩니다. 강남판 여자끼리 키스하는 전광판도 국민들이 이의제기해서 며칠 만에 내려온 거예요. 여러분, 이 나라는 다수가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소리치는 소수가 끌고 가요. 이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성경의 진리를 존중하고 가정과 생명의 가치를 존중하는 우리들이 끌고 가야 될 때입니다. 우리 모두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